잠깐! 영상 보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줄 거죠? 그리고 저번 영상에서 라이를 응원한 댓글 라이스 초이스 바로 이 친구입니다. 홈 재밌어요 친구. 라이를 응원하는 댓글 달아줘서 너무너무 고마워요. 다음번엔 로블록스 배드워즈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꼭 한번 같이 해요. 오늘도 라이를 응원하는 댓글을 달아주세요. 라이가 하나하나 전부 다 읽어보고 그중 하나를 골라서 다음 영상에서 또 소개해드릴게요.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누르면 내 댓글 뽑힐 확률이 더 높아진다는 사실. 좋아요 누르기 시작! 라이 라이 라이야. 여러분 안녕하세요, 라이예요. 여러분 오늘은 라이가 어디에 왔을까요? 따라란! 오늘은 말이죠, 라이가 여러분을 만나기 위해서 에버랜드에 왔습니다. 에버랜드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면서 우리 구독자 친구들도 만나고 맛있는 것도 먹고 놀이기구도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라이와 함께 가시죠. 라이를 따라 와랄랄라이. <laughs> 에버랜드는 들어오자마자 바로 문 앞에 이게 있어요. 한국어로 된 거 고르셔야 됩니다. 영어로 된 것도 있기 때문에 나중에 펼쳤을 때 깜짝 놀라는 수가 있어요. 안녕. 이건 라이 채널이에요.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어디서 온 거예요? 학교에서 온 거예요? 학기도요. 아, 학원? 학기 때. 학기도 학원에서 온 거예요? 네. 와, 유튜브 나온다. 예. 합기도 오면은 이런 건가? 태권도예요. 합기도 뭐지? 어, 보여줘봐. 보여줘보세요. 보여줘. 우와, 멋있다. 친구 이름 뭐예요? 원세민. 원세민 친구. 합기도 하는 거 봤어요? 짱 멋있다. 라이 좋아해요? 네. 왜 한 박자 늦게 대답하는 거예요? 아니, 급식왕 봐요? 네. 급식걸즈 봐요? 네. 맞았어. 라이더 라이야. 자, 그러면 라이 채널 여러분 다 나오니까 라이 채널 화이팅 하면서 끝낼까? 하나, 둘, 셋. 라이 채널 화이팅! 안녕. 안녕. 친구 안녕해주세요. 라이라고. 친구들 사십 명을 동시에 만났더니 어떻게 하다 보니까 세민 친구만 인터뷰를 따게 됐네요. 와, 뭐 살까? 이런 거 너무 귀엽지 않아? 근데 이런 거 쓰고 다니면은 누가 봐도 너무 라이겠죠? 어, 친구.
찍어달래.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공부 열심히 해. 댓글 달아줘요.
네.
혹시 라이가 롯데월드랑 레고랜드에서 친구들 만난 거 봤어요?
네.
거기에 나올 거예요. 오늘은 에버랜드 편이거든요.
진짜요?
꿈이 뭔지 얘기해주세요.
경찰관이요, 경호원입니다.
우와, 경찰관 경호원. 친구는요?
아직 못 정했어요.
아직 못 정했어요? 그럼 나 다음에 만나면 꼭 얘기해줘야 돼요. 경찰관 꼭 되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충성!
<laughs> 오늘은 놀이기구보다 아무래도 친구들을 만나는 일을 더 많이 할 것 같다는 느낌적인 느낌? 여기서 머리띠 타야겠다, 그치? 이런 것도 너무 귀엽다. 어때요? 여러분 이걸로 할까요? 네. 더워서 막 고르는 거 아님. 이거 하나 주세요. 그거 인기 좀 있나요? 네. 인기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에버랜드 인산 이거예요. 수고하세요. 어, 이거 나무 뭐야? 너무 예쁘게 잘 해놨다. 그치? 아, 여기는 이제 에버랜드에서 놀다가 좀 지치면은 여기 아래서 쉬는 건가 봐요. 그늘막 같은 거지. 어, 저거 꼭 먹어야 된대. 에버랜드 오면 저 훈제 소시지를 꼭 먹어야 된대. 에버랜드는 뭔가 또 롯데월드랑은 다르다. 라이다. 오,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고맙습니다. 자. 라이 채널이에요. 집에 가는 거예요? 네. 여기 에버랜드 오면 뭐 타야 돼요? 허리케인? 티엑스랑 허리케인? 네. 오케이, 알았어, 고마워요. 안녕. 거길 가야 돼. 친구들이 많은 데는 여기라고 했어. 와, 아, 주토피아를 가야 돼. 아마존 익스프레스 타러 가자.
안녕하세요. 혹시 사진 좀 찍어주세요.
그럼요. 안녕하세요. 이건 라이 채널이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오늘 라이가 온다는 사실을 알고 온 건가요?
네.
뻥치지 마요. 뻥치지 마. <laughs> 요즘 그거 알죠? V 하면은 어른들인 거고 우리 같이 젊은 사람들은 아, 역시 하나 둘 셋. 아이, 고마워요. 여기 아마존 익스프레스 어디야? 친구 미안한데 여기 아마존 익스프레스 어딘지 알아요?
아마존 익스프레스요?
어.
저, 저, 저쪽에 있을걸요?
아, 고마워요. 어, 안녕. 저 지금 라이 채널 찍고 있어요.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걸스카우트 그거 아니에요?
스카우트예요.
한국 스카우트?
네. 남녀 여자 같이 해요.
우와, 짱이다. 완전 멋있다. 자, 그러면은 사진 찍기 전에 가장 중요한 거 있잖아요. 라이 채널에서 요즘에 레고랜드 다음에 이제 롯데월드, 그 다음에 여기 에버랜드까지 우리 구독자 친구들을 만나러 왔는데요. 제가 항상 물어보는 아주 중요한 질문이 있어요. 급식왕 포함 급식걸즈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내 최애 캐릭터는 누구인가? 라이! 친구 왜 대답 안 해요? 라이라고 대답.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급식왕, 급식걸즈 멤버 top one은 라이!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근데 한국 스카우트는 뭐 하는 거예요?
여행 다니는 어디 놀러 가고 하는
우와, 멋있다. 혹시 다음에 정해지면은 또 라이 채널에 댓글 한번 나- 남겨줘요. 라이 갈게요. 안녕. <laughs> 우와. 에버랜드 여기서 사진 찍으면 너무 예쁘겠다. 야, 버즈. 장난하냐? <laughs> 야, 사진에 애정이 전혀 들어가지 않았잖아. 이게 뭐야? 진격의 거인처럼 나왔잖아. <laughs> 원래는 주토피아를 가려고 했는데 지금 이속빌리지로 왔어요. 그 여기서 탈 수 있는 거 한번 타볼까?
사인해주세요.
사인해줄 거면은 인터뷰 해줘야 돼요.
팬이에요.
라이 채널 안녕하세요.
친구 방금 울었어요.
왜 울었어?
후룸라이드 탔는데 안경 잃어버렸어요.
친구 이름 뭐예요?
이가영.
가영이 친구가 후룸라이드 타다가 안경이 날아가가지고 울었대요. 근데 찾은 거예요? 어디 있었어요?
거기 타는 데 있어요.
떨어져 있었어? 정말 다행이다. 이거 안경 못 찾았으면 안 보여가지고 친구들하고 갔을 거 아니야. 그치? 어, 정말 다행이네. 가영이는 꿈이 뭐예요?
성우요.
성우?
네. 제 성대모사
우와! 나도 꿈이 성우였는데 뭐 성우면은 뭐 혹시 성우 중에 좋아하는 사람 있어요?
저 김윤태 성우.
아, 김윤태 성우님 너무 멋있지. 혹시 가능한 성대모사 한번 보여주세요.
원장님, 원장님.
원장님 흉내 쉽지 않은데? 짱구 원장님 흉내가 된다고요? 두목 원장님? 자, 성대모사 시작!
양극은 두목님이 아니에요.
오, 비슷해! 조금만 더 연습하면은 <laughs> 더 비슷해질 수 있겠어! 다른 거 뭐 없어요?
뽀로로.
아, 뽀로로! 아, 뽀로로 잘할 것 같아. 자, 뽀로로 나갑니다. 시작!
안녕, 난 뽀로로야.
그래, 그래, 친구. 잠깐. 볼수록 파이팅 하라고 너무 똑같다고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죠? 오케이. 다시, 다시 갈게요. 자, 뽀로로 한 번 더 갈게요. 안 한 것처럼. 그리고 다들 여기서 놀라는 리액션 좀 해줘요. 준비, 시작!
안녕, 난 뽀로로야.
뽀로로! <laughs> 자, 그럼 친구들, 우리 마지막으로 라이 채널에서 가장 좋아하는 컨텐츠, 혹시 라이 채널 알아요? 네. 솔직히 난 모른다. 손. 왜 뒤를 보고 있죠? <laughs> 그러면 라이 언니 어떻게 알아요?
저 그 쇼츠에서 그 사진 이렇게 해서 멈췄어요.
아, 쇼츠를 봤구나. 그러면 자, 다들 라이 채널 구독해주는 거 약속해야 돼요.
저 구독했어요.
구독해야 돼. 어, 나이스. 왜냐면 친구들 영상에 올라갈 거예요. 원장님하고 뽀로로 지금 하는 거 해가지고 리액션 이거 나오는 거 올라갈 거란 말이에요. 다들 댓글 남겨줘야 돼요. 네. 알았어요. 안녕. 오! 이거 재밌겠다. 이거 나 탈 수 있는 거 맞아?
기술다리 뒤쪽까지 쭉쭉 내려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런 상황 예쁜 배로 갑니다.
오! 우와! 아, 우와! 어, 무서워! 야, 이거 무서운데? 이거 생각보다 무서운데? 예! 오, 여기 생각보다! 오, 여기 이거! 오! 오! 야야야야야!
숑숑 우리 손잡이 올라가지 않습니다. 잠시만 다리는 안전.
무서워요. 와, 너무 무서웠어.
생각하고 씩씩하게 갑자기
어, 맞아요. 라이 채널이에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사진 먼저 찍어볼까요? 자, 요즘 젊은 친구들은 V를 어떻게 한다?
가루요.
갸루. 루피 피스 몰라요?
알아요.
와, 이거 봐. 어린 친구들 다 한다니까? 자, 그럼 루피 피스로 한번 찍을까요? 하나, 둘, 셋.
아, 좋아요, 좋아요. 내가 항상 우리 친구들 만나면 물어보는 게 있어요. 솔직하게, 정말로 솔직하게 얘기해줘야 돼요. 알겠죠? 급식왕 포함 급식걸즈 멤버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멤버. 이거 나 진짜 서운해 안 하니까 초아면 초아다, 반이면 반이다. 솔직하게 얘기해주는 거예요. 하나, 둘, 셋 하면. 하나, 둘, 셋!
좋아.
<laughs>
좋아해.
초아가 왜 좋은지 한번 들어볼게요.
노래 잘 불러.
노래 나도 잘해. 들려줄까? 응. 함께 지나온 급식걸즈 아예 몰라요?
급식걸즈 아예 몰라요.
그럼 나 어떻게 알았어요?
아, 그거 따로 영상 쇼츠로 보고 알았어요.
와, 쇼츠! 라이 쇼츠로?
네.
라이 쇼츠 뭐가 떴어요? 난 몰라.
저는 그거 이렇게 스톱모션으로 이렇게 박자 맞춰가지고.
아, 띵띵띵띵 이거?
네네, 맞아요. 네.
우와, 친구는?
저는 그 웨딩드레스.
웨딩드레스 쇼츠! 친구는?
저는 그 엘오엘?
엘오엘 오뚜기! 친구는?
전 로블록스 영.
로블록스! 대박이다! 이걸 라이 채널 올라갈 거니까 꼭 와서 댓글 남겨줘야 돼요. 고마워요, 안녕! <laughs> 딸기맛을 현재 준비 중이고요. 어, 딸기맛 되나요? 아, 그러면 딸기맛으로 주세요. 감사합니다. 우와, 이거 봐요. 너무 맛있겠다. 음. 아, 맛있다. 맞아, 도라이예요. 뭐 다 같이 넷이 온 거예요?
네.
만나서 반가워요. 라이 채널 알고 있어요?
네.
라이 채널 중에서 제일 재밌게 본 거는?
카드, 카드.
아, 포켓몬 카드, 그치, 그치. 안녕. 라이 채널에서 제일 재밌게 본 거는? 아, 오뚜기. 플리퍼즈 오뚜기. 내가 전 종류 다 모았잖아요. 저기 뽀로로부터 시작해서 신비아파트, 엘오엘, 짱구까지. 어, 뭐야, 브레드 이발소도. 나 아이스크림이 저주 못 봤죠?
계속 나왔는데
맞아. 어, 역시. 오, 친구 뭐 이렇게 잘 알아. 악수. 제가 항상 친구들 만나면 정말 삐지려고 물어보는 게 아니라 급식왕, 급식걸즈 중에서 누가 제일 좋은지 내가 그냥 물어보는 게 설문조사 같은 거죠. 절대로 내 이름이 나오길 바래서 물어보는 건 아니에요. 자, 한 번에 동시에 말해줘야 돼요. 급식왕 포함 급식걸즈 캐릭터 안에서 가장 좋아하는 캐릭터는?
라이.
아야, 알, 알, 알. 야호, 고마워요 여러분. 야, 라이 채널 올라올 거니까 보러 와야 돼요. 네. 구독했어요?
네.
이 친구 거짓말 못하는 친구야. 라이라고 얘기할 때 막 눈이 열다섯 번 정도 움직였고요. 구독했냐고 물어보니까 백 번 움직였어 지금. 다다다다다다다다다. <laughs> 바이바이. 안녕. 우와, 얼굴 이게 뭐 한 거예요? 보여줘요. 우와, 짱 예쁘다. 이거 라이 채널이에요. 인사해주세요. 안녕. 어, 친구도 있네. 너무 예쁘다. 요정들 같아요. 이 친구는 꿈이 뭐예요?
아이돌이에요.
아이돌.
저는 그거 뭐 만드는 거예요.
만드는 거 하고 싶어요? 자, 그러면은 이 아이돌이 꿈이라고 했잖아요. 좋아하는 아이돌 있어요?
네.
누구?
아이유.
아이유? 아이유 노래 아는 거 있어요? 한번 불러줄 수 있어요? 아, 언니가 불러줄까? 한 번도 못했던 말 울면서 할 줄은 나 몰랐어. 네? 잘 불러요? 왜 뻥쳐요? <laughs> 이거 라이 채널 올라오니까 보러 와야 돼요? 안녕. 안녕하세요.
내 동생이 찍어주세요. 많이 봤는데.
아, 진짜요? 몇 살이에요?
네. 제 동생 이제 네 살이요.
두 살이면 나 누군지 알아요?
네.
여기 지금 라이 채널이에요. 동생이 라이 좋아해요?
잘 모르겠어요.
그러면 그런 거라고 치고 언니예요, 누나예요?
언니요.
언니 급식걸즈 라이 만났다고 영상 편지 한번. 자, 비지엠 깔아줄게요. 시작! 자, 노래 나오고요. 노래 큐!
언니 급식걸즈 라이 만났다.
부럽지? 고마워요. 바이바이. 안녕. 정말? 내 팬이야? 급식걸즈 중에서 내가 제일 좋아요?
네.
꿈이 뭐예요?
사육사요.
사육사가 되는 게 꿈이에요? 오늘 그럼 에버랜드 와서 동물 만났어요?
네.
우와, 좋겠다. 그거 어디로 보러 가야 돼요?
저기로 가서 밑으로 내려가가지고 계단이 있는데 가보면은 사파리 월드가 있어요.
어. 우와, 마치 여기 직원처럼 다 알고 있네요. <laughs> 사육사 되기를 바랄게요.
네.
화이팅 할까요? 화이팅! 고마워요. 안녕. <laughs> 이거 재밌을 것 같아. 나 저거 탈래. 급식걸즈 알아요?
저 공부해요.
어, 진짜요? 라이 언니 알아?
알아요.
어, 되게 고맙다.
언니 개인 채널도 봐요.
언니 개인 채널도 알아? 이거 지금 언니 개인 채널 찍고 있어. 라이 채널. 너무 예쁘게 생겼다. 머리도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아이돌 같아. 너무 예뻐. 아이돌 될 거야?
가수, 가수.
가수 꿈이야? 아니, 얘 가수 될 것 같아. 느낌이 눈빛이 달라. 너 그러면은 혹시 급식걸즈 중에서 초아를 제일 좋아하는 거 아니니? 어, 초아야 미안. <laughs> 사랑해. 아.
여기는 꿈과 부와의 찰리.
안전하게 자리로 앉아주세요.
네, 안개송 이번 입장 여기까지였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안전레버 취향에 맞게 직접 클릭.
안전레버 바랍니다.
안전레버 올려주세요. 다시는 출구 내리셔서 왼쪽에.
아까부터 계속 나한테 인사했죠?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나 이거 탈 때부터 여기서 계속 응원해준 친구가 있어요. 자, 친구 누군지 얘기해주세요.
조자연이요.
아니, 우리 자연 친구 라이 누나 왜 그렇게 응원해준 거예요?
급식왕에서 천 번을 왔어요.
급식왕을 천 번을 봤어요? 나 그럼 나 정말 냉정하게 진짜 궁금해서 물어보는 건데, 급식왕, 급식걸즈 포함 자연이의 가장 최애 캐릭터는 진짜 솔직하게 하나, 둘, 셋!
라이.
자연아 고마워. 이렇게 하고 한번 뛸까? 하나, 둘, 셋. 점프! <laughs> 우리 자연이는 꿈이 뭐예요?
네, 여기 직원이요.
에버랜드 직원이 되는 게 꿈이야?
네.
혹시 아마존 할 줄 알아요?
네.
그럼 아마존 한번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아니들 스미드야. 아, 박자를 드디어 사. 아, 호이. 아, 츠. 아, 오, 스, 시, 오. 아, 닥치네. 아, 요렇게. 아, 요래. 아, 요래. come on.
아이,
아, 빨리 가, 빨리 가.
자연이 다 외웠어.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안녕하세요, 수사입니다.
우와, 대박이야.
때리, 삐, 들고, 네. 아, 거추한테는 수사리 박수 한번 주세요.
우와, 박수! 여러분 박수! 박수! 와!
Welcome to Express.
와, 아니 이거는 진짜 저희가 개인 계정에 올릴게요. 에버랜드 태그 달아서. 에버랜드에서 미래에 직원이 되고 싶다는 우리 자연 친구가 이게 뭘 외운 거죠? 아마존. 아마존의 직원분들이 하시는 그걸 다 외운 거예요. 정말 대단해요. 제가 이거는 에버랜드 직원분들, 사장님한테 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약속. 와, 자연이, 자연이 다시 한번 박수 주세요. 와, 대단하다.
<laughs>
와.
첫 번째, 화이팅! 화이팅! 첫 번째, 슛! 아이고! 두 번째, 슛! 아, 조금만 더 세게. 마지막 화이팅!
달려가서 던져도 돼요?
아, 돼요, 돼요. 화이팅! 마지막.
인형 가지고 싶었는데 이렇게 하면 넣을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우와, 공 두 개나 딴 거야? 우와, 짱이다. 부럽다. 너무 좋겠다. 우와. 와, 이거 초아 사다 주면 너무 좋아하겠다. 초아한테 어울리지 않아 이거? 이것도 핀인데? 와, 이거 짱 귀여워. 내가 살까? 와, 에버랜드도 랜덤 뽑기가 있대요, 여러분. 대박. 오뚜기 랜덤 뽑기랑 똑같아. 와, 완전 사고 싶어. 막 이런 게 들어있나 봐. 이게 레어 같다, 약간. 이 할아버지 그려져 있는 거. 아, 네. 마음에 드는구만. 어? 아, 여기서 시켜야 되나 봐. 소세지 하나 먹을까? 아, 네.
잘 보고 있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어, 어떻게 하셨어요? 어떻게 알지? 딱 봐도 알죠. 딱 봐도 알아요, 진짜? 어떻게 하신 거지? 목소리 때문에 그런가? 오, 하트! 오, 잠깐만요. 이게, 이게 유명한 게 이거 뭐냐면요. 여기에 이렇게 딱 캐릭터가 이렇게 나와 있어. 이거 먹어볼게요. 완전 꼬들꼬들. 아주 맛있다. 이거 맛있어요. 사 먹으세요. 사진 찍을까요? 새로 찍자. 맞아요. 대박! 공부 열심히 해요. 아이, 귀엽다. 안녕하세요. 아마존 익스프레스 탔죠? 아니요, 저 후룸라이드. 아, 후룸라이드 탔구나. 여기가 짝짝이 걸려. 어우. 참 예쁘다. 아, 갸루.
잠시만요. 아, 드디어 찾았다. 가자. 아마존 익스프레스 드디어 찾았어. 에버랜드 하면은 꼭 타야 되는 게 그거라면서요. 아마존 익스프레스 하면서요. 그래서 타러 왔어요. 사실은 이거 하는 거 외우려고 내 앞에 있는 안내 근무자의 안내를 받아 한 자리에 두 분씩 한 보트에 열 분이서 그거를 불러주신대. 아까 그 자연이 친구가 한 게 이거야. 머리 졌습니다. 바지도 졌습니다. 막 이거. 요즘 한국에 있는 틱톡에서 이게 제일 유행하고 있거든. 소울리스자의 아마존 익스프레스.
에?
좋습니다. 좋습니다. 좋고 좋고 좋습니다.
와.
노래 속도를 만만네 나마 드립니다.
앞에 있는 안내 근무자의 안내를 따라 한 자리.
약간 바뀌었다, 언니.
와, 머리 졌습니다. 몸 졌습니다. 와, 나 이거 태어나서 처음 타봐. 아, 앞에 있는 안내 근무자의 안내를 따라 한 자리에 두 분씩 한 보트 열 분이서 머리 졌습니다. 옷도 졌습니다. 신발 졌습니다. 양말까지 졌습니다. 몸, 머리, 어깨, 신발 다다다 졌습니다.
여기는 아마존!
차가워!
여기는 아마존!
차가워!
왜 나만 물을 맞은 거지?
누가 나한테 물 던졌네. <laughs> 친구 숨지 마. 어서 나오란 말이에요.
나이스! 나이스! 와! 오! 나이스! 어, 이제 집에 돌아갈 시간이 된 것 같아요, 여러분. <laughs>
라일로 이토라이요. 라이가요 오늘은요 에버랜드에 와서 우리 구독자 친구들하고 놀이기구도 타고 맛있는 것도 먹어보고 막 그랬는데요. 아, 역시 마지막에 아마존 익스프레스가 굉장히 셌던 것 같아요. 머리가 아직도 떡져 있어요. 자, 여러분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 다음엔 라이가 어딜 가면 좋을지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안녕!
출발!